고신TV 칠월 삼 주차 뉴스입니다. 선거 출마 예정자를 위한 설명회가 최초로 개최되었습니다. 총회선거관리위원회가 제칠십삼 회 총회선거 출마에 나서는 예비 후보자들을 위한 안내 설명회를 칠월 십일일 총회회관에서 가졌습니다. 이번 설명회는 해가 거듭될수록 과열 양상을 보이는 총회 선출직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거의 첫걸음이 되도록 선관위가 최초로 마련한 자리입니다. 선관위원장 오병우 목사는 총회 선거는 총회와 교회의 영적 부흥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각인하시고 폭우가 쏟아지는 궂은 날씨에도 참석해주신 예비 후보자들에게 깊은 감사를 드린다면서 공명정대한 선거를 통해 고신총회가 진일보하는 계기가 되길 소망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오늘 처음으로 시도하는 설명회가 사전 불법 선거운동을 제동함은 물론 예비 후보자들이 총회와 기관에서 헌신하겠다는 뜻을 널리 알리고자 한다고 소개했습니다. 이날 설명회에는 총회장에 출마하는 현 목사부총회장 김홍석 목사를 비롯해 김경헌 목사가 목사부총회장에, 김정한 장로와 김정수 장로가 장로부총회장, 박성배 목사가 부서기에, 진종신 장로가 회계에, 김장규 장로와 김수중 장로가 부회계에, 곽두양 장로가 유지재단 감사에, 김동춘 목사가 케이피엠 이사에 출마 의사를 밝혔습니다. 출마 예정자들은 소속노회의 등록 서류를 접수하고 임시노회에서 추천받아 선관위 심사가 완결된 후 공식적으로 입후보자 자격을 갖게 됩니다. 한편 이번 설명회에 참석한 출마 예정자에 한해 이번 주 안에 본인을 알릴 수 있는 홍보 문자를 일 회 발송할 수 있습니다. 눈물과 감사와 웃음과 기쁨으로 가득한 특별한 시간, 바로 케이피엠 유럽 지중해 지역부 제이 회 지역대회와 엠케이 수련회가 유월 이십육일부터 삼십일까지 크로아티아 자그레브 호텔 라구나에서 진행됐습니다. 갈릴리에서 서바나까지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대회는 지역부 십육 개국 회원들과 엠케이, 본부 및 유럽 지중해 지역부와 동역 중인 부산노회와 서울 남부노회 임원 등 총 백십칠 명이 참석했습니다. 비록 대회 현장은 후덥지근한 날씨에 에어컨이 고장나고 음향시설은커녕 마이크 하나 없는 열악한 환경이었지만 참가자 모두 시종일관 웃음꽃이 멈추질 않습니다.
그동안 보안지역에서 외로이 사역하다가 동역자들을 만난 참가자들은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금번 대회는 부산노회 조광재 목사의 말씀을 시작으로 김명식 목사가 주강사를 맡아 저녁 집회를 인도하고
요셉을 통하여 애굽을 살리고 가나안을 살리고 열국을 살리고 이런 또 사역하시대요. 그죠? 그 꿈을 주신 거예요.
KPM 신성호 선교사와 서울남부노회 강영진 목사, 방종환 목사, 부산노회 이창환 목사가 각각 새벽 모임을 인도했으며 조윤태 목사가 마지막 말씀을 전해 다시금 사명을 확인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별히 금번 대회는 서울시민교회가 엠케이 수련회를 위한 비전트립팀 열두 명을 파견해 지역대회에 더욱 집중하며 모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얼마나 아름다운 분이신가 하는 것을 깨닫게 되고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채우게 되고.
오랜만에 또래들과 수련회를 가진 엠케이들도 보국어로 마음껏 노래하며 말씀을 나눌 수 있어 감사의 시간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도 금번 대회는 사역 및 전략 나눔과 동역 노회와의 만남 등 협력 모델을 모색하는 한편 크로아티아 문화체험을 비롯한 충분한 휴식을 통해 서로 깊이 교제하는 귀한 지역대회였습니다. 지금까지 고신티비였습니다. 더 자세한 소식은 기독교보 칠월 십오일자 천오백사십이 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